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어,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사월 구일자 화요일 두산로보틱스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도 상남이 두산로보틱스 방송 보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주가가 이 퍼센트 하락을 했지만은 제가 여러분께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 드렸죠. 일단 사월 오일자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지만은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자마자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자, 사월 오일입니다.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는데 기관 쪽에서 물량이 풀렸죠. 기관에서 백만 주를 던지지만은 그 물량을 개인과 외인이 받아가고 그 다음 날도 받아가고 그 다음 날도 받아가고, 자, 이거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 기관이 던지자마자 백만 주를 누군가 또 담아가는데 웃긴 건 분봉 흐름을 보시면요. 사월 오일자, 자 보세요 여러분들. 사월 오일자 분봉 흐름을 보시면은, 자 요거 오 분봉을 좀 볼게요. 사월 오일날 발생한 대부분의 거래 대금이 압도적으로 장 초반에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는 지금 대놓고 두산로보틱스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 전체 이백사십만 주의 보호 예수 물량 중에 백만 주를 누군가가 시초가에 바로 담았다. 말 그대로 블록딜 해버렸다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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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애매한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여전히 자 개인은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절대로 절대로 두산 로보틱스는 이대로 끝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받아주고 있단 말이에요. 대놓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께 늘 말씀을 드렸던 대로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는 일 파 상승 그리고 가격 조정, 기간 조정에 들어가면서 대급등이 터질 시기인데 우리가 이 대급등 엄청난 호재를 앞두고서 잠시만 기다리면 된다는 거예요. 일 파 상승이 나타나고 나서 자, 두 가지 재료가 있었죠. 일 파 상승이 나타날 때 두 가지 재료가 있었죠. 이월달 msci, 그죠? 그리고 씨이에스 이공이사. 자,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 엠에스씨아이는 결국에는 불발이 됐고 씨이에스 이공이사는 일정 소화가 됐고, 그러니까 재료 소멸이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일월달에 보호 예수 물량이 여기서 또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조정이 깊어질 수밖에 없었고 지금부터는 어때요? 충분한 가격 조정이 나왔고 가격적인 부담이 덜하다는 것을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이월달, 삼월달 내내, 자, 이, 삼 개월 내내 가격적인 부담이 없다라는 것을 이미 두산 로보틱스가 보여주었기 때문에 사월달 보호 예수 물량이 여기서 터지더라도 걱정할 이유가 없다라고 했는데 그걸 또 누가 받아가고 있어요. 그 말은 뭐예요? 주가가 지금 저렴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제 제가 좀 틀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앞으로 두산 로보틱스가 대급등이 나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걸 알아볼 거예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구체적인 이 두산 로보틱스의 반등 시기, 그리고 그 이유, 그리고 가격, 이거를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을 집중해 주시고요.
어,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께서 제 방송을 최근 들어 정말 많이 봐주고 계신데 어, 보시면은 조회수도 정말 많이 나오고 좋아요도 정말 많이 눌러주십니다. 저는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것도 너무 기쁘지만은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거, 자, 요런 거 하나하나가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두산로보틱스는 제가 어, 정말 오랫동안 찍었죠. 작년 십일월 달부터 주가가 정말 저 밑바닥 이때부터 찍었어요. 이때 사실 어, 저점이라고 예측한 영상을 찍으면은 정말 많은 욕도 먹었는데 결국에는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께서 지금까지도 방송을 보고 계시죠. 자, 이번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어, 구독자분들 영상 보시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제 방송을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어, 항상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지만은 제가 얼마든지 종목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에코앤드림, 뭐 현대로템 이런 종목들이 올랐는데, 에코앤드림은 어제부터 제 검색기에 잡혔던 종목이죠. 단기 스윙 종목. 자, 이 종목 오늘 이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는데, 저는 여러분께 이런 종목 도움 드린 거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두산로보틱스 대응도 도와드릴 거지만 단기적으로 스윙 잘 치는 법, 자, 요런 거 제가 말씀드리죠. 수익을 단기간에 내는 방법은 정해져 있다. 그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린 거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 이렇게 어, 매년 천만 원 이상씩 기부를 하고 있고 올해는 천삼백구십만 원을 기부를 했어요. 그죠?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한테 주식으로 도와드리는 거 저한테 전혀 아깝지 않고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주식으로 벌은 돈을 일부 또 기부를 하고 있고, 참고로 이거는 자, 소득세법, 조세법, 법인세법에 따라서 이 세법에 따라서 제가 증명하기 위한 서류이기 때문에 자, 신청인 제 이름 들어가 있고 수령인 직인까지 법인 직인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조작하거나 제가 한 게 아닌데 제가 했다라고 하면은 이건 바로 어디가 돼요? 바로 어디가 됩니까? 바로 자, 여기 가야 돼요. 콩밥 먹으러 가는 거예요. 음? 절대 조작이 아닙니다. 그죠? 제 생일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 방송을 보고 있다면 어, 오늘 에코앤드림 이십 퍼센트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런 종목들은 육사육팔 공이이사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어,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단기 스윙 종목. 자, 이런 스윙 종목을 여러분께 도와드릴 건데 스윙 종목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어, 여러분들 영상 보고 있다면은 육사육팔 공이이사 여기로 스윙이라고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죠? 어, 제가 이제 뭐 기부금도 열심히 어, 이렇게 또 전달하고 있지만 주식으로도 여러분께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두산로보틱스 대응 역시 어, 도와드릴 건데 두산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스윙이 아니라 두산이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두산이라고요. 어, 번호는 다시 좀 적어드리면 공일공 육사육팔 이이이사. 제가 이런 것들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뭐, 뭐 금전적인 요구 절대 안 드립니다. 혹은 뭐 유료 리딩방 이런 말씀 전혀 안 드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 이런 거 어, 혹하지 마시고 어, 금전적 요구 드리지 않습니다. 유료 리딩방 운영 안 하고요. 가입해라 이런 말씀 안 드리고요. 어, 수수료 요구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어, 꼭 기억을 해주시고, 두산로보틱스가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무엇일까? 자, 이 부분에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두산이 신규 상장이 되면서 천하제일 단타 대회가 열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만 보고 있으면은 두산 로보틱스의 방향성을 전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앞전에 발생했던 이 상승 흐름에서 발생한 이 수급을 우리가 제대로 분석을 해야 되고 이유를 분석해야 되고, 이 이유보다 훨씬 더 강력한 호재가 기다리고 있다면 당연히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일 파 상승에서 나왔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두산로보틱스 상장 당시에 무려 일조가 넘어가는 천하제일 단타 대회가 열렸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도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 구간에서 정말 많은 단타 물량이 오고 갔어요. 거래대금이 무려 일조 이천억입니다. 자, 이 거래대금이 크게 발생했는데 상장 당시에 저점을 깨버리고 하락으로 들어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첫 번째, 손절을 하겠죠. 손절도 하지만 두 번째, 손절이 아니라 추가 매수 혹은 나중에 주가가 본전으로 올라왔을 때 이 주식을 매도를 친단 말이에요. 누구나 그럴 거예요. 이게 짧아 보여도 한 달 이상입니다. 그죠? 자, 이 개월가량 가까운 기간 동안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가 이제 막 올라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매도를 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물량들을 받아주면서 상장 당시에 고점 역시 돌파를 시켜버려요. 그 말은 뭡니까? 상장 당시에 물려 있었던 단타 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를 해줬다. 그리고 청약을 받았었던 사람들의 물량 역시 소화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 자, 여기가 첫 번째 단추고, 그 다음 신규 상장 당시에 고점 돌파가 나와주면은 분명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도 단타 물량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단타 물량 누구는 여기서 사고 누구는 여기서 사고 누군가는 또 반대로 판단 말이에요. 누군가가 매수하는 자리에서 누군가는 또 판단 말이에요. 그렇게 주가가 올라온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일 파 상승에서 재료 뭐였다? 고작 이월달 msci 편입에 대한 기대감이었고 씨이에스 이공이사에 대한 일정 기대감이었다. 두산로보틱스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꿈은 이 이월달 엠에스씨아이도 아니고 씨이에스 이공이사도 아니고 실적 대박이 나는 거다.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근데 지금 두산 보여줬습니까? 보여줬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실적 발표가 나왔었던 최근의 흐름들을 말씀드리면서 실적, 매출은 증가하지만 영업이익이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 이 적자가 흑자로 바뀔 모멘텀 우리 눈앞에 기다리고 있다. 그죠? 그래서 고작 이런 일파 상승 재료만으로도 수조 원대의 매수세가 발생했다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 이에 반응한 두산은 진짜 이파 상승 재료가 등장했을 때 주가 폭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주가를 보면서 또 떨어지네 이러고 있는데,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러분들, 제가 이때 방송을 할 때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비난했고, 끝나가는 주식, 뭐 물량을 개인 투자자한테 떠넘기려고 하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대박날 주식을 이때 위치에서 찍어드리지, 고점을 향해 갈 때 뭐 매수하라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이때부터 찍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도 저점이란 말이에요. 다른 말, 뭐 종토방, 어, 뭐 다른 사람이 뭐 이거 팔아야 된다 이런 말 흔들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제 영상만 보고 따라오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주식들 대응하시려면은 당연히 제 방송만 보셔도 되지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게 육사육팔 공이육사 이 번호로 문자를 남겨놓으셔라. 제가 여러분께 뭐 문자 남긴다고 해가지고 뭐 여러분께 뭐 금전적인 요구드리고 뭐 이런 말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어쨌든 어, 두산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고, 앞으로 이 판을 왜 나올 거냐 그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 여러분 이건 이해되셨죠? 주봉상 차트를 봤을 때 여기가 전부 다 매집 구간이다 라는 거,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까요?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건데, 어, 좋아요 눌러주셨죠? 그리고 댓글로 우리 다 같이 두산으로 대박나자는 의미로, 자, 두산 대박, 두산 대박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열심히 방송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어서 제가 이, 어, 두산로보틱스의 이 파 상승 호재는 어, 저만 이야기를 합니다. 반도체 후공정 모멘텀이고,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잘 듣고 있는, 익히들어 많이 듣고 있는, 어, 반도체 후공정, 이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호재가 기다리고 있으니, 어, 끝까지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여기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좀 분석을 해드리면, 너무 많이 알려드리는 게 저는 얼마든지 알려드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 영상에 집중하지 않으실까봐 혹시라도 집중력이 흐트러지셨다면 집중해야 됩니다. 제 돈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돈이에요. 그죠? 자, 집중해 주시고, 여기는 제가 딱 말씀을 드리면 매집 구간이에요. 왜 매집이냐 이런 말씀들을 하신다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주당 가격, 가격은 어떻게 형성이 되냐 그걸 알아야 돼요. 결국은 첫 번째는 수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매수를 뜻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공급, 매도를 뜻하는 거예요. 자, 이 매도를 뜻하는 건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수요와 공급은 불변의 법칙이에요. 이게 결국 주가를 형성해주고 이걸 벗어날 수 없어요. 수요가 급증하면은 가격도 상승을 하고 공급이 급증하면은 그에 걸맞는 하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뭘 봐야 되느냐? 이때 상승하면서 발생했던, 어, 이 주식에 대한 수요가 예를 들어서 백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수요가 백이에요. 수요가 백 발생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주가 가격 조정으로 들어가면서 발생하는 공급 물량이 누가 봐도 현저히 적어요. 그렇다는 것은 들어왔던 수요, 제가 보다 현저히 적다는 게 아니고 거의 없습니다. 현저히 적다 아니에요. 그냥 거의 없어요. 십에서 십도 안 될 겁니다. 자, 요 정도 물량만 빠져나가고 있는 건데 주가가 가격 조정을 마치고 나서 기간 조정 들어가면서 그나마 나갔던 거래 대금도 이 자리에서 들어와요. 내가 지금 막 조급해하고 오늘 어떻게 되나 이런 생각 또 하고 있으면 나중에 순식간에 급등하는 주가를 보면서 본전에 또 나온단 말이에요. 혹은 손절을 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왜? 이렇게 대놓고 일파 상승해서 물량을 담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앞으로 올라갈 모멘텀이 무엇인가, 그거를 우리가 알아봐야겠죠, 여러분들. 자, 두산 로보틱스는요, 지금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주가를 또 어, 기관 투자자가 던진 물량을 잘 소화하고 있는 것 자체가 보호예수 물량에 따른 수급적인 이 악재, 요거를 해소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면 당연히 이 물량 안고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 그게 뭘까 라고 하신다면은 여러분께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께 좀 자주 말씀을 드렸던 건데, 반도체는 로봇을 만들고 로봇은 반도체를 만든다. 그죠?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그 말은 뭐예요? 실제로 반도체가 로봇 만들고 로봇도 반도체를 만드는데, 이거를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키드로 알고 있는 어, 유니버셜 로봇, 세계 일 위의 기업이죠. 협동 로봇의 일 위 기업이고, 유니버셜과 화나 협동 로봇이 반도체 생산 시장의 불균형을 해소시킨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왔던 기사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엔비디아와 유니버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협동 로봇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유니버셜 로봇과 엔비디아가 함께, 함께 이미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게 삼월 달에 나왔던 기사예요. 자, 그러면 두산은 누구랑 하고 있느냐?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다들 아시겠지만 어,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 에이아이와 한 몸이죠. 자, 그 마이크로소프트와 두산 함께하고 있는데 지금 아무 소식도 안 나와요. 지금은. 당연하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호재를 띄우면은 나중을 생각한 세력들 입장에서 굳이 저렴한 구간에 너도 나도 뛰어들면 내가 주가를 올릴 수 있겠습니까? 이미 이때 물량을 다 소화해줬는데. 자, 중요한 거는 어, 제가 에이치비엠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게 두산이야 매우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자, 댓글 꼭 달아주시고 집중해주세요. 왜 에이치비엠인가? 이거 저만 말합니다. 아무도 말을 안 해요. 왜냐? 이렇게 될 줄 몰랐을 거예요. 근데 저는 정말 열심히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이 에이치비엠이 왜 중요하냐? 자, 현재 엔비디아가 말을 하죠. 세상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벌고 있는 엔비디아라는 기업이 내가 에이치비엠이 얼마가 됐든 다 사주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웃긴 거는 이십오 년도까지 물량이 없어요. 이미 수잔고가 다 완판이에요. 그만큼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살려고 하는 이 수요가 폭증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최근에 한미반도체가 올라간 거고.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에이치비엠의 생산 수율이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율이 나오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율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마이크론은 그보다 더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이 에이치비엠 생산을 어, 디램 다섯 개를 파는 것보다 에이치비엠 한 개 파는 게 더 나아서 만들고는 있는데 버리는 물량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즉 버리는 물량이 많다. 생산의 수율이 문제가 되고 있다. 그죠? 대량 생산으로 들어갈수록, 어, 버리는 이, 어, 에이치비엠까지 내가 제대로 생산하고 버리지 않는 물량이 돼야 엔비디아도 안정적인 공급처로 생각을 할 거고, 내가 더 많은 생산을 하면서 더 많은 영업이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의 핵심이에요. 높게 쌓는 건 다 잘해요. 그런데 수율이 안 나와요. 이게 문제거든요, 삼성도. 자, 그래서 삼성이 지금 뭘 지시를 했느냐. 후공정은 아직 무인화 공정이 안 들어갔어요. 삼성도 지금 반도체 후공정에 집중을 한단 말이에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보시면은 자, 국내 반도체 산업이 다시 한번 반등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 이게 이월달 기사예요, 여러분들. 자, 반도체 호황에 대비하는 로봇 기업도 굉장히 많다라고 적혀있죠. 자, 특히 국내, 국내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정에 완전 무인화를 천명을 하면서 로봇 기업들 또한 단단히 대비를 하고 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반도체 시장에 대비하는 로봇 기업들의 주요 제품을 취재했다라고 하는데 정말 많은 것들이 나옵니다. 반도체 공정 자동화, 후공정으로 분류되는 이 공정에서 아직까지도 공정이 자, 로봇이 도입이 안 됐어요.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 자, 지금은 이 프로젝트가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S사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그리고 중요한 거는 유니버셜 로봇 제품을 납품받은 상태다. 제가 전부 다 공개할 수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미 협동 로봇 시장 강자도 이 유니버셜도 반도체 후공정에 집중을 하고 있고, 두산은 가만히 있겠냐고. 두산도 분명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두산은 뭐가 있어요? 자, 두산에게는 두산 테스나가 있죠. 이해되셨나요? 자, 이러한 모멘텀들이 기다리고 있고, 이 모멘텀의 가장 큰 수혜는 어디로 이어진다? 십일월 달에 대선이요. 금리 인하가 지금 뭐 한이만이 좀 말이 많죠. 십일월 달 대선이 결국 또 핵심이 된다는 게 다시 한번 증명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 금리 인하 시점에서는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주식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미국장, 자, 미국 주식이, 자, 미장이 올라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금리 인하를 뭐 한다 만다 뭐 이러는 가운데 인공지능 랠리 터지고 있고, 엔비디아 시가총액 하루 만에 뭐 삼백육십 조 올라가고 있고, 주가가 계속 올라가요. 그런데 만약에 십일월 달 대선 가가지고 주가가 떨어지고 있으면 이때 올라야 되는데 왜? 왜? 파월이 그걸 바라거든. 금리를 지금 당장에 뭐 어떻게 하겠다 저떻게 하겠다 말이 많이 나오는 게, 파월은 바이든이 당선되기를 바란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지금 금리 인상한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그게 아니에요. 이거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왜 바이든이 당선되기를 바라냐면은, 자, 트럼프가 말을 합니다. 지금 연준 하는 것도 없다. 연준의 독립성 나는 보장하지 않겠다. 파월부터 자르고 시작하겠다.
트럼프가 그렇게 말합니다. 바이든은 자, 연준의 독립성을 존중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바이든과 파월이 정치적으로 어떤 협력 관계를 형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고, 그러면 파월은 왜 금리 인하를 안 합니까? 이런 이야기. 자, 요런 것들 하나하나 알아야 내가 주식을 수익 보는 거예요. 육사일팔 공이이사 여기로 여러분들 문자 두산 남겨놔야 됩니다. 자, 금리 인하를 지금 해버리면은 지금부터 뭐 하거나 지금부터 뭐 할 거라고 기대감을 왕창 주고 시작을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선반영을 한단 말이에요. 선반영하는 걸 가장 싫어하겠지. 왜? 지금 벌써 주가 다 올라가 버리면 십일월 달에는 고점이라고 하면서 주가가 떨어지던데, 그게 주가 떨어지면 누가 유리합니까? 바이든이 말하죠. 내가 열심히 하려고 했지만 주가는 떨어졌네. 점점점. 트럼프는 말을 하겠죠. 자, 봐라. 바이든이 했던 정책으로 인해서 경제도 무너지고 고금리 정책이고 주가도 떨어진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지금부터 선반영하기를 원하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금리 인하는 너무 중요한 거고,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은 가장 많은 피해를 보아왔었던 이 두산 로보틱스가 가장 큰 수혜를 볼 거야. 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대선. 자, 그러면은 뭐 바이든과 트럼프 둘 중 하나 어, 대선이 되면은 뭐 그에 따른 결과도 좀 달라질까요? 똑같습니다. 뭐가 달라지는 거냐면 어, 바이든 동맹국가 인접국가 중심으로 공급망을 만들겠다. 트럼프 제조업 일자리 리쇼어링 강화를 하겠다. 쉽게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그냥 한국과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동맹국가 제조업 일자리 내가 만들 건데 미국으로 건너와라. 근데 미국 일자리가 좀 인건비가 비싸거든. 사람들이 일하는 시간도 계속 줄어가거든. 그렇기 때문에 협동 로봇이 필요해. 왜? 실제로 미국 지금 노동 참여율을 보시면은 이 어, 참여율 자체 일을 하는 시간 줄어가지만 시간당 임금은 계속 올라가요. 인건비가 비싸단 말이에요. 내가 리쇼어링을 하겠다라고는 했지만은 물가 잡으려면은 이 고임금에 따른 후폭풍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당연히 일자리 늘려주면서 어떻게 됩니까? 협동 로봇을 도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부터 이 두산 로보틱스의 향후 대선 모멘텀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지금 누가 뭐라 해도 글로벌 협동 로봇 사 위 판매 대수를 기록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렇게 두산 로보틱스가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결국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들? 결국에 어디 있냐면은 이 두산 로보틱스, 자, 협동 로봇 시장 자체의 침투율이 현재 십 퍼센트 미만이요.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일자리는 늘려야 되는데 사람들이 일할 곳이 있어야죠. 그래야 국가가 운영이 됩니다. 이건 좀 복잡한 내용이라 좀 패스를 하고, 그리고 저출산 시대죠. 은퇴 정년기에 들어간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앞으로 더 많아질 거야. 그럼 누가 일을 할 거냐? 언제까지 신흥국가들한테 제조업 맡길 거냐? 제조업 내가 중국한테 맡겨봤더니 된통 당했거든요. 코로나십구 때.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가져오겠다라고 하잖아요. 협동 로봇 시장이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확인했고, 협동 로봇 시장 커지면 두산도 성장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가운데 두산 자체적으로 점유율 자체를 계속 올려간다면 당연히 시장의 성장으로 인한 두산 로보틱스 시총 올라갈 것이고, 두산 로보틱스가 보여주는 자체적인 호재, 실적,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가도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보호예수 물량도 대놓고 받아가고 있죠. 이거 백만 주 던졌는데 이날 시초가부터 백만 주 누가 받아주겠습니까, 여러분들? 제 예상이 맞다면, 제 분석이 맞다면 일 차적으로는 어지간하면 이 자리 안 깰 거예요. 여기서 모아가는 거 여전히 유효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 오월달 엠에스씨아이에 따른 기대감으로 주가가 어떻게 반영하는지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고 있다면 지금 이 안 하단부까지 거의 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마 정말 많은 변수가 발생할 거예요. 왜? 여기 깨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들 진짜 많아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변화가 시작될 거예요. 이때 주가가 아 이제 여기 왔는데 이렇게 할 때 대응하지 마시고 미리 여러분들께서 육사육팔 공이이사 여기로 두산 남겨서 미리 대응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그 어떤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요. 뭐 유로링방 이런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그죠? 두산로보틱스의 주가는 조정 이후에 어차피 신고가 돌파가 나올 거예요. 우리가 어, 오월달 msci 금리 인하 이벤트, 십일월달 미국 대선, 그 뒤로 쏟아지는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어떤 이런 어, 협력관계, 이런 것들 다 생각해보면 그냥 앞으로 쭉쭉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기예요. 지금이 가장 저렴합니다. 그냥 음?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 얼마나 많으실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어, 이 두산로보틱스 앞으로 제가 열심히 방송해드릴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